안녕하세요. 박쌤일터입니다. 어, 오늘의 영상은 어, 지금 이 고객님 보이시죠? 어, 곱슬 모발에 꼭 웨이브만 할 게 아니라 어, 지금 고객님처럼 이 정도 머리 숱이면 깔끔한 디자인으로 볼륨 매직 해보는 것도 괜찮으세요. 어, 겨울이 옷, 겨울 옷이 두툼하고 그러시잖아요. 이제 그랬을 때 머리까지 더부룩하고, 어, 이러면 깔끔한 면이 없겠죠. 자, 그래서 이 고객님을 보자마자, 아, 이 머리는 쇼트로 커트해서 볼륨 매직으로 합시다. 그러면 깔끔하고 겨울 옷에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쇼트 작업 들어가고 있고요. 음, 처음 nape선을 삼각형 라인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서 그 라인선을 정한 다음 아랫 라인선을 맞춥니다. 어, 지금 볼륨 매직 들어가기 때문에 아래 머리, nape 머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 어, 그 볼륨 매직기 작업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nape 쪽 머리는 좀 길게 남겨두고 나중에 볼륨 매직 한 다음에 nape 쪽만 커트를 한 번 더 잡아 드릴 거고요. 자, 전체적으로 윗단도 삼각형 라인으로 옆선이 길어 보이고 가운데 부분이 짧은, 그러면서 뒤통수가 살아 보이는 그런 컷. 이게 보브컷이라고 하죠. 보브컷. 어, 기두로 넘겼을 때는 깔끔하고 그냥 옆으로 내렸을 때는 약간의 커트지만 단발 분위기도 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윗라인까지 쭉 연결합니다. 삼각형 라인으로. 뒷선이 좀 올라간 거죠. 겨울옷이 목깃이 올라오고 그러기 때문에 아래쪽 부분을 좀 짧으면서 쇼트한 분위기로 연출해 주는 것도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볼륨 매직 다 끝난 다음에 nape 부분만 길이 조절만 좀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위쪽 선은 튜닝 처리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해 주어요. nape선은 이따가 볼륨 매직 다 끝난 다음에 조금 수정컷 해드리면 되고요. 자, 이렇게 뒷선 튜닝 처리까지 완벽하게 한 다음 뒤쪽이 모발량이 많습니다. 옆쪽, 앞쪽보다. 그래서 뒤쪽 부분을 완벽하게 이렇게 처리한 다음 옆쪽하고 앞쪽은 튜닝 처리를 안 합니다.
자, 이렇게 옆 길이는 그대로 살려서 자, 이렇게 전체적인 사십오 도 각도 컷이에요. 자, 앞쪽은 앞머리랑 같이 연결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밀어서 앞머리 쪽으로 틀은 다음에 그 선을 연결해 줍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옆 길이를 그대로 살리면서 라인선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전체적인 사십오 도 각도의 컷이에요. 자, 이렇게 옆선이 길게 앞쪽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는 앞머리랑 연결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간단하게 커트하는 방법 쉽고 좋죠. 빠르고. 굳이 모발을 한 올 한 올 잡아서 커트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쉽게 커트해 보아요. 머리에서 생각하고 각도만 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top 부분 앞머리는 지그재그. 자, 이렇게 가벼움을 연출하고 top 부분에서 앞머리까지 같이 연결선을 위쪽은 가볍게 연출해 주어요. 자, 말리고 이제 볼륨 매직 작업 들어갈 거예요. 이분 모발은 곱슬모의 손상모, 염색도 하시고 펌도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모발이 손상이 갈 수 있어요. 자, 어느 정도 오십 대 중반 넘으면 염색과 펌이 너무 잦은 시술로 인해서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분께 제가 볼륨 매직을 권해드리는 거는 어, 모발 양도 괜찮고 어, 모발은 손상이 되었지만 뿌리에서 자라나올 때는 뿌리가 들려서 자라나오는 곱슬. 그러기 때문에 볼륨 매직 해놓으면 이제는 커트만 해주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 웨이브 펌 하지 말고 이렇게 볼륨 매직해서 커트만 하는 방법으로 모발을 지켜보아요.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자, 지금 보면 연화하는 과정이고요. 모발이 굉장히 가늘고 약해졌어요. 그래서 이럴 때 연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재빠르고 신속하게 연화 작업을 마무리해야 되는 거예요.
자, 끝부분에 약 도포했을 때는 바로 연화가 됩니다. 바를 때마다 테스트를 보아야 해요. 부분 부분 다 틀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신속하게 샴푸실에서 맨 나중에 도포한 부분은 놔두시고 나머지 부분은 연화가 다 끝난 상태예요. 자, 먼저 신속하게 헹구고, 자, 이렇게 헹군 다음에 피피티 바르고 오 분 정도 있는 것도 좋으세요. 이렇게 손상모들은. 자, 이제 매직기 작업하면 이제 매직기 작업하고 중화하면 끝인데요. 자, 매직기 작업하는 다, 어, 그 중에 저는 커트 또 커트 마무리를 해야 되고 아주 바쁩니다. 자, 이게 볼륨 매직 똑같죠? 중년분들은 뿌리를 많이 살려줘야 하고요. 자, 습식 볼륨 매직으로 수분이 있을 때 뿌리가 더 잘 살고 수분이 있을 때 컬이 안으로 잘 말린답니다. 자, 이렇게 볼륨 매직 하는 작업 커트하고 연화하고 이렇게 매직기 잡고 이렇게 하고 중화해주면 끝인데요. 자, 이렇게 힘들게 펌하여서 오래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분 모발은 뿌리가 들려 나오는 곱슬, 그게 장점이죠. 중년분들은 뿌리가 가라앉으면 바로 퍼머를 해야 돼요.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뿌리가 들려 나오는 곱슬이기 때문에 굳이 웨이브 펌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보자마자, 모발을 보자마자 이렇게 쇼트를 해서 볼륨 매직하면 어떨까요? 하고 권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당분간은 커트만 좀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볼륨 매직 하고 나서 커트 좀 마무리하고 스타일만 잡아주고, 자, 그러면서 원래 모발대로 갈 수 있게끔, 원래 모발대로 커트만 해줘도 되는 모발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 매직으로 권해드렸고, 이렇게 볼륨 매직 한 다음에 이제 커트만 하면서 원래 모발로 돌아오면 그때는 커트만 예쁘게 하면서 염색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한 가지만 할 수 있으면 한 가지만 해야죠. 펌하고 염색하고 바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중화는 이렇게 분무 중화기로 물중화로 이렇게 뿌리면서 말아주었고요. 자, 중년분들은 이렇게 컬이 좀 어느 정도 말려야 되고요. 뿌리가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크림 중화보다는 불, 좀 크, 물중화로 이렇게 분무중화하면서 하나하나 뿌리면서 말아주는 것도 탄력도를 더 키울 수 있답니다. 자, 전체적으로 중화를 다 뿌린 다음에 말면 안 되고요. 하나하나 뿌리면서 말아주세요. 그랬을 때 그 탄력도가 좀 더 살아나죠.
자, 이렇게 자, 중화 완성되었고요. 자, 이렇게 끝난 상태예요. 이렇게 말려보면 아까 뒷라인 nape선 한 번 더 커트해드린다 그랬죠. 자, 겨울옷에는 뒷머리가 짧은 게 더 옷 스타일의 옷맵시도 낼 수가 있어요. 깔끔하고 옷이 두툼하기 때문에 그래서 뒷선 nape선은 좀 가볍게 짧게 표현했고요. 자, 이러다가 겨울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laughs> 거의 삼월까지 할 수 있는 머리입니다. 중간중간에 와서 커트 디자인만 해주면 되고요. 자, 괜찮죠? 자, 겨울에 깔끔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두툼한 옷에도 깔끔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볼륨 매직. 전후를 비교해보세요. 깔끔해졌죠? 아, 예쁩니다. 자, 가볍고. 자, 이분은 당분간 커트만 해드릴 거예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 구독 눌러주실 거죠?